코로나십구로 전처럼 자유롭게 복지관 시설을 이용하기가 어려운데요. 이에 복지관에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몸도 마음도 지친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가 운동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 어떤 프로그램인지 신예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스트레칭. 응, 턱 당기고.
복지관 사회체육사가 어르신의 집을 방문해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줍니다.
그렇죠. 누르세요. 둘, 쭉 엉덩이 근육이 쭉 늘어날 수 있게. 호흡은 편하게 쉬세요. 참지 말고. 하나, 둘.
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복지관도 제대로 된 운영을 못한 지 약 일 년. 집에만 있어 우울감을 느끼기 쉬운 어르신들을 위해 판교 노인종합복지관이 찾아가는 방문 홈트레이닝을 진행 중입니다.
우리 어르신 신체에 가지고 있는 근량을 좀 더 늘릴 필요가 있다.
일주일에 한 번 선착순으로 신청한 어르신의 가정을 방문해 일 대일로 운동을 가르쳐줍니다.
천천히 내려주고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쳐 지나오면서 어르신들이 코로나 블루로 심리, 정서, 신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확인하고 집에서도 쉽게 건강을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체성분 검사를 실시한 후 운동 진행 방향을 상담해 드립니다.
자주 어깨 통증을 겪던 조동임 어르신, 찾아가는 방문 홈트레이닝을 통해 어깨는 물론 마음도 더욱 건강해졌습니다.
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그렇죠. 여기 저 안에 서 있는 거 있죠.
체성분 검사로 정확한 건강 상태를 분석한 후 어르신에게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반대로 이 체지방량, 체지방량은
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요. 너무 좋네요. 하루하루가 활력이 넘칩니다. 어깨가 많이 호전이 돼가지고요. 내 몸이 건강해지니까 웃음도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날마다 행복합니다.
이 밖에도 유에스비 운동 영상자료, 건강지킴이 책 등을 전달해 어르신이 집에서도 스스로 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.
점수가 백 점 만점 중에 칠십구 점이에요. 하체, 코어로 해서 이렇게 부위별로 나눠놨어요.
한편 현재 판교 노인종합복지관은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대부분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ABN 뉴스 신예림입니다.